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국전에 다녀왔습니다. 왜 국전에 다녀왔냐면 저번에 리뷰했던 니케 달력 패키지, 그 굿즈를 만드는 회사가 국전에 있는데 이 회사의 X에서 니케 공식 굿즈가 새로 들어왔다고 해서 다녀와 봤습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스타에그 국전점은 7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눈에 바로 들어오는 공간과 함께 전시대가 있습니다. 이 굿즈들은 1.5주년 때 나왔던 굿즈들이었죠. 예전 영상에 담긴 했었죠. 여긴 간단하게 보고 다른 게임 굿즈들 넘어 우측에 보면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러 니케 등신대와 함께 이번에 나온 굿즈들이 쫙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도파민이 무진장 터져나옵니다. 디테피 장패드, 신데렐라 아크릴 스탠드, 드레스 레드우드 티셔츠, 2주년 스토리 트레이딩 색지, 캐릭터들 포스터, 애장품 스토리 색지, 다른 아크릴 스탠드, 페어리테일 2세대 장패드, 아크릴 키링 스탠드, SD 블럭 아크릴과 레드우드 장패드까지 이렇게 많은 굿즈 신상들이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우리들에겐 명품관이지. 이렇게 영상도 틀어지고 있었고 옆을 보면 등신대가 촤! 등신대가 진짜 좋더라고요. 이제 굿즈들을 둘러봐야죠. 저번에 왔을 때는 1.5주년 오프라인 행사하다가 남은 거 파는 듯한 느낌이 들게 굿즈 수량이 조금 적은 느낌이었는데 이번엔 진짜 빠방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다 사고 싶다. 아크릴 세트도 팔고 색지도 랜덤이지만 많이 팔고 있고 랜덤 말고도 세트로도 팔고 있어서 진짜 좋더라고요. 해피도 잔뜩 있고 1.5주년 굿즈들도 아직 판매하고 있고요. 다른 굿즈들과 함께 니케 바이스 슈발츠 정식 한국 버전도 팔고 있었습니다. 이벨 아레나 때문에 너까진 못 사겠다. 다른 게임 굿즈로는 명조, 브라 1위가 있고 스텔라이브 굿즈들도 몇몇 있었습니다. 좋은 퀄리티의 굿즈들이죠. 자, 뭐가 됐든 저의 눈깔은 돌았습니다. 이래 내가 알아서 처리하겠지. 이렇게 된 거 나중에 피규어까지 질러놔야겠군. 이거저거 담고 집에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만원 넘게 나왔군요. 놀러오시게 되면 랜덤 뽑기도 가볍게 즐길 수 있습니다.
라피는 영상이 없고 사진이 있어서 한번 출연시키고, 이스타에그 사장님 이거 피규어 들여와 주세요. 제발. 이제 집을 가기 전에 한 군데 더 들릴 겁니다. 여기는 3층에 위치한 따빼몰이라는 곳입니다. 제가 여길 알게 된 건 파수인 공식 굿즈 때문이었죠. 명조 말고도 호요버스 굿즈들도 많이 있으니 한번 내부를 싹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 보는 디자인의 굿즈들이 있네요. 중국에서 들여온 듯 합니다. 와, 아스날 개 이쁘네. 다양한 브라 굿즈들이 있습니다. 항상 보던 굿즈들이 아닌 것도 있어서 좋네요. 여기는 호요버스 굿즈들입니다. 진짜 많이 있죠? 한쪽 면이 다 호요버스네요. 여기서 옆으로 돌면 이쪽은 명조입니다. 파수인 굿즈 한정으로 팔던 게 재고가 새로 들어왔나 봅니다. 존나 좋다 진짜. 니케 40 써서 파수인은 다음에 와서 산다. 다른 친구들 굿즈도 있습니다. 그런데 젠니는 언제 나올까? 이건 명일방주입니다. 명방 굿즈도 들어왔었군요. 여기 보다가 웃긴 게 있었는데 저 박스 뭔가 돈 박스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노린 건가? 온라인몰도 운영하는 곳이니 둘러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국전 이스타에그에서 구매한 굿즈들 한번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여드릴 거는 디 킬러 와이프 시크릿 파티 장패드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일단 아주 그냥 영롱하구만. 우와, 근데 진짜 색감 개지린다. 뭐지? 좀 되게 재질이 깔끔하게 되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이게 카메라엔 좀 잘 안 당기는데 장패드 마감이 되게 좋게 잘 되어 있네요. 오, 되게 좋은데? 오, 너무 좋다. 좋구만. 향기로 요렇게 되어 있는 D 장패드 하나 봤습니다. 자, 다음은 아크리스텐드인데 요거는 제가 하나만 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산 것들은 레드우드 2종, 신데렐라 2종, 라푼젤, 흑련, 그리고 크라운 요렇게 해가지고 7종을 샀습니다. 라푼젤 하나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뒷 배경도 이렇게 종이도 잘 되어 있고 바닥판도 진짜 되게 좋죠. 느낌이 이렇게 돼 있고 라푼젤 그리고 요렇게 스펙이 적혀 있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에 이렇게 눈동자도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꽂으면 되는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네, 요렇게. 그리고 또 다른 아크릴이 있는데 요거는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관 안에 이제 그레이브가 지켰던 관이죠. 그 관 안에 있던 신데렐라, 그리고 그 위에 뚜껑까지 해가지고 요렇게 세트로 되어 있는 아크릴 키링 같아요. 여기 이렇게 구멍 뚫려 있는 거 보니까 요렇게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요것도 진짜 좋죠. 그리고 요거는 SD 아크릴 블록인데 1탄이 AGF 첫 번째 때죠. 첫 번째 그때 나왔던 게 있었는데 이게 두 번째 나오는 건데 목록은 요렇게 다 적혀 있습니다. 1번 바이퍼, 2번 프림, 3번 라프라스 디젤, 엑시아, 라푼젤, 디, 그레이브, 신데렐라, 컨시까지 이렇게 있는데 마지막 하나가 더 있는데 특전으로 하나 들어있는 지휘관 인형, 요거 때문에 사실 샀다고 볼 수 있죠. <laughs> 이거를 원래 처음에 살 생각이 없었는데 이걸 보고서 혹해버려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있는 거 지휘관 것만 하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휘관 것만 따로 잘 보이려나? 아니면 다 까야 되나? 다 까면은 그건 조금 곤란할 것 같고, 아, 다 패키징 되어 있네. 아, 요렇게 돼 있어가지고 애들이 써 있으면 좋겠는데 써 있질 않겠네요. 아, 이러면은 그냥 나중에 전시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나 있었고, 자, 이거랑 같이 제가 1탄 때 다 구하지 못했어요. 아니스 두 개는 확실하게 구했고 블랑 있고 마리안이 있는데 블랑하고 마리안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나머지 애들이 없는데 한번 구할 수 있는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4개를 구매했고 하나씩 까보도록 합시다. 제발 라피 건지면 라피 헬름만 건졌으면 좋겠어요. 자, 3, 2, 1, 슛. 오우 쉣! 라피다. 와, 나이스 한데요 아주. 라피 하나 건졌고, 자, 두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슛! 아, 네온. 네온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네온이 없었나? 네온 없었던 것 같기도. 네온, 라피 네온, 아니스까지 해서 있으니까 뭐 다 지금까지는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서 약간 볼록 튀어나왔는데 이거 느낌의 헬름 같은데? 헬름 아니면 앨리스. 자, 3, 2, 1, 슛! 아, 앨리스군요.
앨리스도 요렇게. 자, 마지막. 지금까지 중복 얻는 것만 해도 대박이다. 라스트. 매끄러운데 위로 토끼귀가 안 솟았어. 아, 라피 중복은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자, 요렇게 4개 다 뽑아봤고, 올드테일즈 트레이징 색지도 요렇게 세트가 있어서 구매했습니다. 한 종은 박스 특전이 뭐가 또 따로 있나 보네요. 총 요렇게 일러스트 그림들이 다 되어 있고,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재질이 잘 되어 있고 두껍습니다. 두꺼워가지고 좋거든요. 전시하기 좋고. 그래가지고 제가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그 올드테일즈 이전에 원래 라스트 킹덤 그 스토리 있는 트레이징 색지가 또 세트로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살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그렇게 하면 진짜 돈 아작날 것 같아가지고 지갑 아작날 것 같아서 일단은 얘만 샀습니다. 나중에 진짜 어떻게든 돈 빨리빨리 구해가지고 라스트 킹덤까지 사고 싶네요. 요거 색지도 있고, 그리고 구매하면서 특전이 또 딸려왔는데 특전으로 주는 랜덤 색지가 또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제가 거기서 한번 보기는 했는데 제가 찍질 못했어가지고 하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요게 있고 다른 것도 하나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영상을 담지 못해가지고 그거는 조금 죄송합니다. 요렇게 되어 있는 색지인데 정말 두껍죠. 두껍고 재질도 정말 마감도 깔끔하게, 이런 건 진짜 소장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요 특전은 여기 그림에 없는 겁니다. 보시면은 여기 리스트에 없죠. 요 장면 두 번째 있는 장면에서 이제 다음 장면 같이. 그리고 특전이 또 있는데 요거는 3만원당 주는 포스터인데 요거는 총 10장이 있습니다. 신데렐라, 사쿠라, 로산나, 라피 레드후드. 이것 때문에 솔직히. 자, 그리고 레드후드 있고, 그레이브, 아인, 츠바이, 목단, 마르차나 요렇게 있는 포스터였습니다.